잘해봅시다. 오케이, 우선 한 웨이브를 깔끔하게 먹는데 성공하였습니다. 이제 2렙 싸움이 상당히 중요하겠지요. 살짝 아쉽습니다. 약간 앞으로 째가지고 이게 평탄대 더 때렸었어야 되는데. 오!
퍼스트 블러드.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아깝다. 저 짜오는 잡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 살짝 아쉬운 건 있지만 우리 502 그 bottom, 야, 뭐해? 우리 50님이 약간 아이템 트리가 독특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플이잖아. 오케이, 브라움이 상당히 잘했어요, 우리 브라움님이. 근데 방금 살짝 아쉬운 디테일. 짜오가 플 썼는데 플까지 박는 건 살짝 아쉬웠어. 어차피 잡는 거였는데. 카르마도 가요. 카이사도 가요. 카르마도 가요. 아이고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좆돼버렸어요.
더블 킬.
아이고. 야, 뭐 그럴 수도 있죠. 잘해보려다가 그런 거니까. 아이, 아쉬워요. 아쉬워요. 뭐야, 집 안 갔어?
적에게
아, 그냥 우리 50이 바로 위에 있었는데 짜오가 왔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어떻게 어떻게 이게 패싱 될 수가 있었지?
우리 우공님 혼자 죽어주세요.
적을 학살 중입니다.
살짝 볼까요? 오, 약간 긍정적인 핑이 오갔어 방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팀 좋았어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우리 카이사쿤이 약간 건방져가지고 머가리를 깨버렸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이고, 우리 팀 상체도 살짝 힘이 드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지만 화이팅입니다. 고난이 있어야 그 승리가 조금 더 값지다고 할 수 있겠지요. 하하하하하. 하하하하. 무슨 얘긴지 아실란가 모르겠습니다. 우리 카이사 친구가 여기 시야가 있나 보네요. W를 날려버리네요. 아이고, 유충이 싹 다 나가버렸네요. 아쉽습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오케이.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This is fucking kiting. You know that? Okay, I know that. 다 가졌으면 좋겠는데 이거 나 혼자 먹으면 안 될까? 오, 진짜 가주네. 그래, 그래, 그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씨발, 같이 먹었네. <laughs> 우리 오공씨? 저는 미드 라인을 밀고 합류해 줍시다.
제압되었습니다.
우리 조이가 풀까지 박아버리네요. 아우, 상당히 상당히 아쉽습니다. 뭔가 하나가 결정됐으면 좋았을 텐데, 용을 먹든 뭘 하든 이게 참 아쉬운 시간을 조금 보낸 것 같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지만 얘도 갈물이 되었으니까 참 다행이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우리 팀.
지금 제가 뭐 하려고 하는지 아십니까? 조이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는 거야. 이 친구의 행동 패턴을. 이러면 이게 운이 좋게 그 뒤로 무빙을 치는 친구, 어? 어? 이 새끼 방풀인가? <laughs> 아니 진짜 뭐야. 그 오공님 정글 그만 드시고 그 혹시 같이 이렇게 오브젝트를 치면 어떤가? 살며시 건의를 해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브라움님만 그 의미 없이 죽어버렸습니다. 우리 오공님. 나 집에 가고 싶긴 한데?
익명 뒤에 숨어서 악질 채팅하던 저를 반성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런 의미로 원래 공개하려고 했던 대포미니언 동인지 이야기 같은 건 영원히 제 가슴 속에만 묻어두겠습니다. 흑흑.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좋은 한타였습니다. 그 좋은 한타와 안 좋은 도네이션 두 가지가 겹쳐버렸네요. <laughs> 이제 하다하다 대포 미니언으로 코코이 치시든. 아유 씨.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참. 아, 솔직히 좀 족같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역주행 뭐지요 갑자기? EXID인가요? 갑자기 역주행을 때려버리시네요 우리 브라운쿤. 집중 갈게. 하고 약간 판테온 약간 섭섭할 것 같긴 한데, 예. 그래도 뭐 갈 건 가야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그거 알아요. 퍼스트 배치 따고 구독 안 해도 퍼스트 배치 달 수 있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리 오공님은 왜 안 오셨죠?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W로 넘은 다음에 R 돌리면 다 잡지 않았나? 방금? 아, 판테온님이 꽃을 닦고 우리 오공님은 여기 있었잖아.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 용 안에.
마무리.
<laughs> 아이고, 이거 다 잡는 거였는데 방금? 아쉬워요.
처치했습니다.
얘 노플. 그래, 그냥 걸어버려.
전장을 추격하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W? 아유, W, R 맞춰야 잡아, 씨. 그래, 그냥 걸어버리면 이겨.
처치했습니다.
아우, 아파, 씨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여기까지만 하고 그만하자, 이제. 야, R 딸깍 딱 누르면 참 좋을 텐데.
제압되었습니다.
좋아요.
학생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Triple kill.
라인 오지? 예, 끝내요, 우리 친구들. 아유, 참 잘했어요. 뭔가 이 아이템들이 좋은데 살짝의 수정이 필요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리와 아이템을 가면 안 되나? 이렇게 가면? 아이템을?
소환사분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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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뭐 할 차례였더라?
아니, 뭐, 나를 버려가지고 위에서 뭐 하면 괜찮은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그냥.
그래, 내가 징크스다.
뭐 한다.
야호!
내가 하는 말을 들었나? 그래. 이렇게 하면 싸우지. 잘했어, 잘했어.
누굴
잘했어요, 우리 노틸러스님.
처치했습니다.
상당히 잘했습니다. 진짜 처음 터진 게 맞네?
처치했습니다.
<laughs> 근데 처음을 시원하게 잘 터뜨렸네. 오. 품귀 현상이.
소멸됩니다.
어? 어?
얘보다
어?
적 더블 킬.
미쳤다고? 내가? 어머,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아. 와, 아쉬워요. 너무 아쉬워요. 씨.
얌전하게 믿어볼까? 막 이래.
아우 씨발. <laughs> 치고 있잖아요.
울트라 메가 캡숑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
야, 일로 가. 그냥 뚫어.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여우처럼
아, 진짜 아쉬워요.
여기 없어.
아이고, 우리 아리님이 진짜 큰일 하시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유, 씨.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아, 큰일 하셨어. 아리님이 큰일 하셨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마이 뭐 이렇게 세냐? 나 신지드 죽을 줄은 몰랐네? 뭐야, 얘 언제 왔어?
제압되었습니다.
나, 얘 여기 있었잖아.
마무리.
아니, 달리기가 그렇게 빨라? 아니, 얘는 여기 좀 붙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쉬워요.
어머, 어쩌나. 일부러 그랬는데.
안 붙고 막타만 그냥 홀랑 드시네. 아이고, 진짜. 나이스. 야, 바론, 바론.
캣을 세줘 기회를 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론 가자, 바론 가자.
나는 그 정도는 써보려고 했는데 그건 안 되네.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우리 아리님이 진짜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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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만들어 가려고 그냥 개똥꼬쇼를 하는데, 와, 이걸, 너무 아쉽다.
뭐 할 차례였더라? 아, 칠 차례였지.
그냥 아리만 똥꼬쇼를 하고 있다. 이 미드 메이킹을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지금? 얘네 죽어있을 때?
아, 정말이야. 소리치고 소용없다니까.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야야야야, 티모 노플. 야, 아리가 진짜 진짜, 와, 야, 아리님이 진짜 진짜 열심히 해주신다.
왜?
포탑을 파괴.
진짜 다행이다, 우리 아리. 어우, 야, 이 아리아에게는 아리님이 그냥 착착 붙네. 다른 애들한테는 약간 억지면. 이 친구 이제 아리님이네. 아리님 제가 연기했어요.
받아라.
제가 했어요. 아리님, 제가 했어요.
바쁠 때가 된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 도저히 막을 수
이대로 끝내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쳤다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
내가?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예, 흥분하지 않으면 돼요. 흥분하지 않으면 이 웨이브 그냥 지키면 돼요. 흥분하지 않으면 돼요, 우리 친구들. 깔아놓고.
날려버리는 거 따윈 필요 없고 바이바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흥분만 안 하면 됐는데.
더블 킬. 마무리.
우리 노틀님이 살짝 흥분하셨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진지하게 비에고 저 친구처럼 게임을 할 거면 저 아무리 봐도 수학이 더 나은데 쟤 왜 칼잡이를 들을까? 쟤 평타를 안 쳐! 게임 내내. 그 만약에 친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저 패시브 때문에 의미가 없는데 저 비에고님은 뇌가 없나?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laughs> 아니 비에고의 패시브를 조금만 생각하면 저건 저러면 안 되는 거잖아. 저 그냥 아니 그냥
저렇게 할 거면 방관 그브가 낫다 이응이응.
아니 저거는 그냥 아우 진짜 다 도망가 버리면 어떡해요 진짜. 나 너무 슬프네 씨발. 아우 야 이거 진짜 너무 슬프네 진짜.
바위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아파 씨.
각오해!
아 씨. 아 씨. 밟았어. 아 씨. 아 근데 아 재수도 존나 없지. 밟을 때 딱 넘겼어. 아 씨.
동아일 받아라.
아니 비에고 너 이게 집 가야 되지 않아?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
괜찮니? 뒤로? 아 다행이다.
내 생각은 정말 많이 여우처럼 빠르게.
이게 안 끝나네 씨.
아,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가버려? 아, 야, 진짜 우리 아리님 너무 잘했다. 아이고, 진짜 진짜 잘했다.
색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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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동이.
아유, 게임 열심히 할 맛 나네. 게임을 잘하니까 그냥 이렇게 오랜만에 그냥 10,000원 후원도 나오고 그냥 아유 색시가 있는 고지님 10,000원 고맙습니다. 우리 아이와 함께하는 즐거운 야산 시간.